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오십오 페이지 부근에 있습니다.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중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가진 개역개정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아멘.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루살렘의 죄악과 심판.
예루살렘의 죄악과 심판.
다시 합시다. 예루살렘의 죄악과 심판.
예루살렘의 죄악과 심판.
이제 오늘 그 에스겔서 오 장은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의 죄악이 아주 팽배해서 멸망한다라고는 그 마지막 예언입니다. 물론 에스겔은 에, 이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근데 포로로 끌려가시 이제 한 오 년이 됐는데 그발강가에 있었죠. 근데 이, 그때까지 에, 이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폭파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후에 이제 이렇게 폭파되는데 예, 이, 이, 이 증언과 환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 잘 들어야, 이 단계를 잘 넘어가야 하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신 뜻, 그리고 이방 모든 세계를 향하신 하나님의 어떤 경륜, 섭리를 우리가 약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절은 일 장 육 절입니다. 일 장, 여러분 성경을 보고 에스겔서 오 장 육 절을 줄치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그가 내 규례를 같이 읽어봅시다. 그가 시작. 그가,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요절입니다. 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어겼다. 그리고 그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더 죄악된 생활을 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다. 자, 여기서부터 내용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야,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전능하시다고 하는데 왜 자기의 선택된 백성에 그렇게 무참히 심판과 재앙을 내리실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걸 잘 봐야, 야, 이게 성도가 할 일이네. 이게 교회가 서야 할 자리네. 이 대한민국의 여러 영역에서 교회와 성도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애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호세아에서 설명하겠습니다. 호세아에서. 여러분, 호세아는 성경을 조금 뒤로 넘기면 호세아가 있습니다. 에스겔 다음에 조금 더 넘기면 다니엘서가 나오고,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호세아서, 다니엘서 다음에 있는데 호세아서 일 장 이 절이 이 그 핵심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칠 면. 자, 한번 호세아서 일 장 이 절 같이 여호와께서 한번 읽어보자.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크게 음란함이니라.
아멘. 잘 들어보십시오. 에, 이스라엘의 형편은 하나님이 보시는 이스라엘은 음란하다는 거예요. 호세아라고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 상황을 재현, 표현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 고멜이죠. 그를 내 아내로 받아들여서 어, 결혼해라. 그리고 자식을 낳아라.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음란한 여인 고멜에게 이제 장가를 가고 고멜은 시집을 왔어요. 그래서 이제 딸을 낳는데 큰 딸을 로루하마라 했고 둘째 딸을 로암미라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호세아서 이 장 이십삼 절 저 혼자 읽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들을 이제 긍휼히 여기시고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는 여러 민족 백성 중에 이스라엘을 향하여 마치 음란한 세상과 똑같은 타락된 삶을 사는 그들을 선택하여 너는 내 백성이라, 내 민족이라, 내 자녀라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백성을 하나님 품에 안으셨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고멜이가 어떤 짓을 하는지 하느냐 하면 옛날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남편을 버리고 세상 향락을 쫓아서 술집, 타락한 창녀촌을 돌아다니면서 그 음행의 버릇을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은 호세아에서 호세아 육 장 일 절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오자, 돌아가자. 한번 합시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육 장 삼 절 호세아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런데 희한한 건 이렇게 선지자들이 외치고 성경에서 외쳐도 점점점 더 타락하고 더 음행하고 더 변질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은 호세아 십일 장 팔 절 이스라엘아 어찌 내가 너를 놓겠느냐, 어찌 내가 너를 버리겠느냐. 잘 들으셔, 들어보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너를 버리겠느냐, 어떻게 내가 너를 잊어버리겠느냐 말이에요. 그러면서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 또 같은 말이 나와요. 이스라엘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한번 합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스라엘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런데 그 고멜이라는 여자가 세상만 쳐다보는 거예요. 향락만 쳐다보는, 물질과 패역한 세상의 습관, 욕심, 정욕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그 고멜이 세상으로 나가지 않도록 가시로 막고 담을 치고 그래도 본남편에게로 돌아가야겠다. 옛날에 타락된 길거리의 여인으로 행 나가겠다. 그게 자유롭다. 그게 편하다. 그렇게 자꾸 하는 거예요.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기골이 폐물을 다 호주머니에 집어넣고 옛날 길거리, 폐역의 거리, 향락의 거리, 욕심의 거리, 인간 불평과 원망, 향락, 사치의 거리로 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이 호세아가 고멜을, 그 부인 타락한 변절된, 또 변절된 고멜을 찾아 길거리로 나가는데 나중에 어느 길거리에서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부인을 또 데려 사와요. 그러면서 호세아가 하는 말이 나와 함께 지내자, 음행을 그쳐라. 계속 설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타락이라는 것은 왜 지금 에스겔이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있는지 잘 보셔야 돼요.
돌아와 삼백십오 장인데 우리 한번 일 절만 잘 불러봅시다.
돌아와 돌아와 맘이 고난이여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리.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오라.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성전 청결과 신앙 개혁. 한번 해봅시다. 성전 청결과 신앙 개혁.
성전 청결과 신앙 개혁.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이제 오늘 에스겔서 오 장을 하고 있는데 에스겔서 오 장 십칠 절을 우리 한번 성경을 보고 읽겠습니다. 십칠 절. 오 장 십 절. 내가 기근과 시작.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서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이 오늘 곤고를 당하고 바벨론의 공격을 당하고 수많은 지도자들, 참 엘리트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고 지금 이 말이에요. 지금 이 말이에요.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계속 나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고 칼이 임하고. 자, 교회는 여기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느냐? 한번 해봅시다. 성전 청결과 신앙개혁.
성전 청결과 신앙개혁.
무슨 소리냐면 성경의 앞뒤의 연결은 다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무시하고 예배를 소외 그 곁길로 가고 제물과 예배 내용이 성결과 정성이 없고 가짜와 형식과 위선으로 갔던 거예요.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지금 아픔과 채찍을 맞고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감격이 적어서 그렇지 엄청난 특권이고 능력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 특권과 능력 뒤에 따르는 임무와 책무는 엄청나게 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고 자녀가 되고 그의 어떤 패밀리로 움직이려면 그 품위를 지켜야 돼요. 길거리로 나가서 타락한 고멜처럼 남편을 버리고 옛날 습관대로 돌아가는 건 저주요 슬픔이요. 우리는 이것을 이스라엘에게서 성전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식과 위선으로 가득했었단 말이에요. 다른 하나는 신앙 개혁이에요. 신앙이라는 것은 진실로 헌신과 충성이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제사와 예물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대한민국은 이게 또 눈물 날라고 해서 내가 참 참기 어려워. 야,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난 그 내용이 너무 크게 보이고 너무 감격적으로, 나는 예수 안 믿는 집에서 태어난 사람이 왜 이렇게 예수의 사건에 큰 감동과 이렇게 깜빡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 이후로 대한민국은 특별히 성도들이 그랬어요. 우리 선배들이 그랬어요. 나에게 안수한 목사님들이 그랬고 나와 함께 교회 다녔던 집사와 권사 장로님들이 그랬어요. 교회 하면 깜빡깜빡했어요. 세계 어느 나라도 그렇지 않아요. 세계 어느 나라도 교회라고 하면 그냥 우리의 선배들은 그냥 깜빡하고, 또 주의 종이라고 하면 깜빡, 뭐 다른 이론을 제시하지 않아요. 마치 사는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아끼는 거예요. 왜 아프냐 묻지 않아요. 그냥 안쓰럽고 불쌍한 거예요. 자기 아들이나 딸이 좀 이렇게 흔들거리면 그렇게 안쓰러운 거예요. 그걸 이유를 말하라면 이유가 되질 않아요. 이게 영적인 거예요. 남의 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면 자기 아들이라는 거예요. 자, 대한민국 교회는 어쩌면 그렇게 주의 종이라면 깜빡 그냥 아멘. 내가 아는 목사님 있어요. 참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그분을 이제 우리 교회 설교를 초청했었는데 그 간증을 좀 해봐라 했더니 <clears throat> 중고등학교 때 신앙생활이 너무 좋은데 목사님이 너무 존경스러워서 목사님 신발 벗어놓고 방에 들어가면 옛날에는 이제 밖에다 벗어놓지 않습니까? 아, 몰래 마루 밑에 가서 목사님 신발을 닦아드리고 놓고 자기가 자기 일이었대요. 자기 일이었대요.
요새는 방 안으로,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게 없겠지만, 우리 그, 그 목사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그랬어요. 여러분, 과학이 시대요. 스펙이 있어야 출세하고 돈이 있어야 성공한다고 다 세상이 가르쳐요. 좋은 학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술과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텔레비전은 뉴스예요. 정치가들이 외치는 거예요. 경제 성장을 해야 나라가 평안한 나라, 낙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건 정치가들이. 남북 통일이 돼야 행복한 나라가 되는, 그건 그 외교 수단 방법의 전략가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흔히 외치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에스겔은 그걸 보았던 거예요. 내 나라가 왜 망하고 내가 예배하던 예루살렘 성이 왜 박살났느냐는 거예요. 왜 박살났느냐. 하나님께 대한 예배와 신앙의 정절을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시대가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을까요? 교회. 그 다음에 여러분 들어보세요. 여기 방송으로 설교에 참여했던, 현장에서 참여했던, 어떤 면에서는 제가 이 마지막 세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고전적인 예배를 드리던 신앙의 세대가 끝나고 지금은 사 차 산업, 아이티 기술, 어, 이 세대로 바뀌는 세대에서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 거냐. 이 코로나의 이 시대를 지나면서 나는 이 음성을 빨리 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다시 여호와께로. 무슨 소리요? 다시 성경으로. 다른 말 하지 않을게요. 다시 충성과 신실한 헌신으로. 이 교훈을 줄, 이 교훈을 몸으로 설교할 교회가 어디요? 여러분, 이 내용을 에스겔처럼 무너진 그발강가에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비전도 없는 멸망된 장소도 아닌 그발강가. 이스라엘에서 그발강까지는 직선거리로 천이백 킬로미터예요. 그 멀리 떨어져서 소망 없는 땅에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 것은 이스라엘의 슬픔, 잘됐다, 너 박살나라 박살나라, 그게 아니요. 다시 신앙이 정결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다시 회복하고, 누가 세상 이론 따지지 않고 텔레비, 라디오, 매스컴 유수한 학자들의 여론이 아닌 성경 하나님, 한나와 같이 그냥 오는 거예요. 한나가 아기가 없었어요. 요새 같은 병원 가라, 과학을 이제라, 돈으로 해결하라, 뭐 어, 입양하라 여러 얘기를 하겠지만 하나님 앞에 신앙적 방법으로 오는 거예요. 성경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안나라고는 선지 나오는데 그는 팔십사 세 살 때까지 거의 가다 과부로 살았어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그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 사람을 찾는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 메시아가 돈과 명예와 권세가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고 나에게 생명을 주고 승리를 주고 천국으로 인도할 메시아를 기다리는 일에 생애를 걸어요. 성경은 그 하찮은 어떤 과부의 사건이 기록돼요. 오늘 그 인물을 찾는 거예요. 길거리 나가야 돼요. 직업을 가져도 다른 사람에게 얼굴을 보이고 자기 간판 보이고 그리고 어, 어, 자기 명함에 뭐 이름 쓴 그런 직장을 구하는 시대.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는 건 성공이 아니요, 승리가 아니요, 행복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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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하나님 중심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선배들이 교회라면 깜빡했어. 헌금이라면 깜빡했어. 내가 이, 이 세대의 마지막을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삼백 데나리온이나 더 되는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은 순전한 나드락에서 최고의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간증이 나와요. 근데 옆에서 그걸 보고 있던 가룟 유다, 그 목사, 우리 같으면 목사예요. 왜 그걸 허비하느냐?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것이 더 유익하고 현실적이지 않느냐는 질문을 해요. 신앙은 그 세계가 아니에요. 헌신이요, 희생이요, 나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 중심이 안 바뀌어요. 자아 중심이 안 바뀌어요. 욕심 중심이 안 바뀌어요. 세상 중심이 안 바뀌어요. 텔레비, 라디오, 학교에서 말하는 최고의 그 학자들의 언어에 우리가 아주 노예 노릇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스라엘의 사명 한번 써. 이스라엘의 사명.
이스라엘의 사명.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영상에 나올 수 있습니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영상에 나오는데 예, 한번 읽어. 세계 다 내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라. 할렐루야.
아멘.
내가 이것도 감동이 돼서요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아, 너는 신분이 달라. 옆에는 이씨 박씨하고 달라. 시리아, 요르단, 바벨론, 애굽 달라. 너희들은 존재 이유가 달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 타락한 세상에 너희를 하나를 세워서, 너를 세워서 하나님의 모습을 모든 백성에게 보여주고 국가, 민족, 세계에 하나님을 증언해 줄 민족을 이 땅에 하나 이렇게 전권 대사처럼 보냈어. 너는 달라. 너는 애굽하고 달라. 바빌론하고 달라. 영국하고 달라. 독일하고 달라. 프랑스하고 달라. 일본하고 달라.
너는 교인이야. 너는 달라. 너는 존재 이유가 달라. 혈액형도 같고 피부 조직도 같고 사람 구성도 알지만 너는 정신이 다르고 영혼이 다르고 본질이 달라. 너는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왔고 하나님께로 가야 될 텐데 이 땅 사는 동안 하나님 섬기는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으로 내 존재 이유를 삼으라는 거예요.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강력하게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갈릴리 교회와 형제 교회를 이, 이 상황에 세워주시고, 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넓은 땅을 우리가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는지도 잘 모르겠고, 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만한 인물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성경의 하나님의 인물을 이 땅에서 하나님을 보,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와 네가 하나님의 모습을 세상에 빛으로, 소금으로 비추라는 건데 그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야, 내가 어떻게 이런 지구와 이런 위치에 서 있는지, 우리 갈릴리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세우셨나. 나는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성도를 얼마나 보호해 주실지. 내가 이 감격이요, 막 폭발처럼요. 여러분, 코로나라는 위기 때문에 쩔쩔매지요. 질병 때문에 쩔쩔매지요. 나는 질병이 걸리든 안 걸리든 상관없이 주의 은혜와 비전으로 충만한 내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내가 너무 감격이요. 너무 감격. 다 막. 우리가 우리 찬양대 나와서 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 열심히 한번 부르시겠습니다. 열심히 부르십시오. 힘차게 불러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다시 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